저 드디어 난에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 덥네 여기도. 아우, 터미널 세권, 터세권 숙소를 잡아가지고 금방 도착할 것 같습니다. 터미널에서 나와서 저렇게 코너를 돌면 저기 있는 페크넵 호스텔이 제 숙소입니다. 네, 저는 이제 난의 숙소 체크인을 했고요. 제가 숙소 소개 잠깐 해드릴게요. 여기 난의 파크넵 호스텔이라는 곳이고 그 버스 터미널 바로 앞에 있어요. 여기 실내는 이렇게 생겼고 혼성 팔, 팔 인 도미토리입니다. 이렇게 보면 휴식하는 공간도 있고 이렇게 화장실, 화장실이랑 이렇게 보면 주방도 있어요. 뭐 요리를 할 수는 없지만 전자레인지랑 뜨거운 물 정도는 다 되는 것 같고, 화장실이랑 샤워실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샤워실이 네 개, 화장실 여러 개, 네, 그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테라스 나가시면 이렇게 view도 아주 괜찮습니다. 여기 좀 유명하다는 사원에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완전 녹조라떼. 물고기 잡지 말라는데 물고기가 살 것 같지도 않아요. 뭘 낚시를 하지 말래. 근데 여기 너무 표지판을 막 걸어놓은 거 아닌가? Viewpoint? 뭘 보라는 거지? Viewpoint인데 뭐 view. 네, 제가 갈 곳입니다. 왓파 판야우사람. 뭐 암튼 그늘 그늘.
아, 이제 오르막이네. 아, 나이스 세이프. 아, 시원하다. 확실히 그늘이 시원해. 아, 오르막 경사. 아이씨. 아, 사원을 평지에 지어두지 왜 높은 곳에 지어둔 건지 모르겠네. 아이고, 아이고. 야, 마지막 코스. 아, 지옥의 계단. 아, 너무 많은데? 와씨, 끝이 보여서 더 짜증나. 아까 본 사원 이름이 아니네. 이거네. 파라타이 카오노이네요. 제가 갈 사원입니다. 파라타이 카오노이. 어, 끝이 보인다. 끝이 보인다. 와, 와, 씨, 진짜 많이 왔네. 와, 풍경 죽인다. 아이고. 아, 닭이 지나가네. 닭이. 저기도 닭이 많아. 와, 이게 진짜 닭이고 가짜 닭들. 와, 와, 진짜 난 시내가 다 보입니다. 와, view가 장난 아니다. 와, 진짜. 어, 너무 좋은데? 진짜 완전 시골이었구나. 와, 진짜 view 죽인다. 와, 어떻게 이러지? 자, 한, 난이 한눈에 다 보이네. 아, 이것도 우째 내려가노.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삼백, 삼백일, 삼백이, 삼백삼, 삼백사, 삼백오. 와, 네, 지옥의 삼백오 계단이었습니다. 끝까지 해낸 걸로 만족합니다. 확실히 이 사원 예쁘기도 하지만 하나 느꼈습니다. 고생 끝에 낙은 오지만 배가 고프다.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나드가 저 이제 돼지고기 목살이랑 닭 날개랑 밥 시켰습니다. 사실 국물 먹고 싶었는데 태국어를 몰라서 못 먹습니다. 이렇게 시켰습니다. 밥이랑 목살, 닭, 닭날개, 콜라. 태국말 못해서 목 맥혀 죽겠다. 와, 아 입맛, 목살 진짜 맛있는데요? 자, 박살을, 박살을 내겠습니다. 와, 아니 오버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음, 치킨은 그냥 옛날 통닭 맛. 목살이 미친놈이네요. 예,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괜찮아 보이는 카페에 들어왔어요. 자전거 주차 완료. 커피 한잔 하고 가겠습니다. 오, 인라마이 분위기 엄청 좋네. 사디캅. 아,
Yeah, it's kind of sour.
sour?
Yeah.
Oh, very nice.
Okay.
Thank you. 아, 빨대 거꾸로 가졌어. 커피 맛있다. 여기서 좀 더위 식히고 가겠습니다. 카페에 저기 인생 네컷 찍는 곳도 있네. 어, 엄청 깔끔한 카페입니다. 아, 그리고 아까 제가 오전에 저기 그 높은 곳에 있는 사원에 갔잖아요. 거기니까 차를 타면 그 계단을 안 올라도 된대요. 몰라가지고 계단을 올라왔는데, 아무튼 관광객분들이 여기 오시면 오토바이나 차를 몰고 여기 난에 특정 사원 아홉 개가 있대요. 아홉 개를 하루 만에 성지순례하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해요. 근데 저는 뭐 오토바이도 못 몰고 차도 렌트 못하니까 다음 기회에 도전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신다면 꼭 소원을 이루고 가시길 바랍니다. 여기 난 강변에 도착했는데 강변에서 소가 풀 뜯고 있어. 이렇게 야생소.
소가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 있음. 그, 그네다. 그네 진짜 오랜만이네. 어, 좋다. 저도 그럼 이제 먹을 거 사와서 먹어보겠습니다. 난 차 안 다니는 거리 이런 것처럼 만들었어. 와, 뭐 금요일이라서 뭐 학교 끝나고는 애기들도 많은 것 같고 가게가 엄청 많네요. 야, 이게 야시장이지. 어, 배고파. 일단 한 바퀴 쭉 돌아보고 먹고 싶은 거 사겠습니다. 어, 종류가 너무 많네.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이게 두? 무빙, 무빙, 금갑, 금갑, 사디갑, 다울라이갑, 사십갑.
เอาเส้นเล็กหนึ่งแล้วก็เจ้า
어, 직접 썰어주십니다. 네. 네, 제가 이렇게 <clears throat> 태국 이대 맥주, 청과 신강 사이좋게 하나씩 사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